뭐야? 아, 이런 함정수. 요런 거는 왜 공짜로 뭘 주면은 의심을 무조건 하, 하고 보셔야 돼요. 세상에 공짜 없습니다. 아, 이게 제일 짜증나게 지는 상황이 <laughs> 됐어요. 자, 상대분 맞상인데, 아, 지금 심리, 여기 이런 데서 심리가 깨지면 안 돼. 일단 찾기를 안 열고 계시고, 제가 찾기를 먼저 열겠습니다. 음, 이거 잡고 때릴 때 그냥 돌아올게요. 돌아오고, 네. 그래서 에이비 걸겠다고 상이 나가겠습니다. 상 나가고, 일단은 이렇게 둘게요. 네. 네, 뭐 이제 질 일은 없을 것 같아요. 아, 본때를 보여줬어야 되는데 아쉽네요. 음, 자, 일단 모양을 짜는데 집중을 할게요. 자, 일단 올라가면서 이렇게 올리면은 또 가운데 게 일단 걸리죠. 그 다음에 올라가고. 자, 일단 여기부터 잡고, 이건 일단 걸려 있으니까 그대로 둔 다음에 일단 졸이 걸려 있죠. 네, 이렇게 두고 포 뒤로 넘을 수도 있겠네요. 포 뒤로 넘으면 어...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올라갈게요.
아, 이게 올라가는 순간 이, 이 자리 오는 수가 있구나. 근데 먹고, 아, 실수했네. 근데 요렇게 피해버리면 되니까 포를 이렇게 넘기면은 일단 요거를 일단 가도, 가둬서 잡을 수도 있다? 뭐 그런 느낌이 드네요. 궁 틀면 되죠. 이쪽, 이쪽으로, 오른쪽으로 틀면 되고. 아, 뭐야? 아, 이런 함정수. 요런 거는 왜 공짜로 뭘 주면은 의심을 무조건 하, 하고 보셔야 돼요. 세상에 공짜 없습니다. 음, 그러면 이거는 여기 가서 말을 달라고 하면, 음, 자, 뭐 이렇게 장군 친다는 건데 이건 피하면 또 되고, 왜냐하면 밑에 차, 차대가 있으니까. 근데 본인도 차대가 있기 때문에 굳이 차대를 안 하셨어도 됐는데. 자, 일단 두 개 중에 하나는 이제 죽은 목숨이죠. 음, 그러면 말을 잡아야죠. 마가 비싸니까. 자, 지금은 요렇게 또 달라고 할 수도 있죠. 아, 그러면 이수가 있어서 두 개 중에 하나 또 걸리고, 근데 이, 이렇게 닫을 수도 있네. 아, 일단은 이거 잡을게요. 맞고, 일단 다시 돌아가던가 해야 되는데 다른 자리는 안 돼요. 가도 이 자리 정도 갈 수 있고, 뒤로 후진하거나 아니면 끝으로 가거나. 이 자리는 이제 포장이 있으니까. 네, 왔을 때 좋아요. 일단 저도 포 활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둘게요. 일단은 이렇게 면막하고, <clears throat> 자, 일단 이렇게 두고 여기 귀포 자리는 좀 조심해야 돼요. 상이 이렇게 뜨는 수가 있어서. 그럼 차가 먼저 이렇게 가는 것도 한 방법일 것 같아. 자, 이렇게 가서, 그리고 이 자리 또 오는 수가 있죠. 면포를 하고 모양을 잡는 게 중요한데 일단 이렇게 둘게요. 여기 올려서 이쪽 가운데로 병을 좀 모아 오겠습니다. 네. 아마 자꾸 이쪽으로 상이 뜨는 거를 생각하고 계실 거예요. 어, 그러면 이렇게 두고, 아, 상이 뜨고 싶다 이거구나. 자, 상을 떴을 때 제압할 수 있는 행마, 그걸 해야 되는데 여기 뜬다. 일단 뭐 이 정도 두죠. 일단 상이 여기 뜰 거예요. 뜨면서 여기 중앙에 살을 또 잡자고 할 것 같아요. 아, 요수 둬도 되네. 아, 이거 잡고 포를 어디로 넘기냐. 자, 여기. 그리고 귀. 자, 상이 이렇게 뜨면은 그냥 잡아버릴까요? 잡아버려요, 그냥. 그 다음에 뭐 이 정도 두고, 자, 여기 좀 조심해야겠네. 입공수가 있어서. 음, 포로 또 이것도 때려버릴게요.
때려버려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둬도 되고. 좀 다리를 두텁게 하는 게 더 날, 날 것 같아요. 아, 자리를 어떻게 바꾸지? 음. 아니, 이거 귀찮으니까 변수 생길 수 있으니까 이렇게 두고요. 네. 이거는 뭐 요렇게 그리고 이 궁수만 막으면 되니깐요. 지금은. 자, 이렇게 두고. 자, 먼저 대를 할 수밖에 없죠. 아, 대를 안 한다고요? 잠깐만, 여기는 뭐 상관없고. 자, <clears throat> 일단 떨어져 있는 졸들, 흩어져 있는 졸들 잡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렇게 두고. 이게 이쪽 올라오는 것도 좀 견제를 해야 되겠네. 그러면 음, 이것도 좀 멀리 가게 만들고, 이건 안 되지. 음, 일단은 이렇게 해서 막길이 잡고 있으니까 어 그렇게 둘라 그랬더니, 자, 뭐 귀로 하실 예정인가 봐요. 그러면 이렇게 왔다가 <clears throat> 귀로 오는 거야. 궁 풀, 틀면 되고. <clears throat> 어 이거는 에이비가 걸려서 일단 기물 손해를 보는 거겠죠. 자꾸 왜 중앙으로 올라고 하셔? 일단 포, 예, 이렇게 잡고 여기 잡고, 이것도 이 자리로 가면 또 에이비가 걸리는데 자멸하는 경우가 많네요. 그 저단에서는. 음, 이거 잡고 일단 못 오게, 아예 바깥 세상 구경 못하게 이렇게 만들어 주고요. 차 피하면 되고요. 궁 피하면 되고, 일단 막아 나가서 또 일을 벌리면 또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렇게 둘라 그랬더니, 음, 자, 일단 이 자리 가고, 마가 이 자리 뜨겠다는 의도도 있는 거예요. 네, 이렇게 가, 가면은, 아, 에리킴님 어서 오세요. 네, 장군 치면 궁을 틀겠다. 좋아요. 일단 장군 치고, 자, 여기 가서 양사. 어차피 이 포는 이제 움직임에 제약이 좀 많아요. 자, 여기까지. 이 장군이 지금 아플 텐데, 음, 지금은 그냥 간단하게, 아, 장군을 쳐야 되나? 장군 치죠. 그럼 궁을 틀겠죠? 음, 일단 포를 넘길 것 같은데. 자, 여기 와서 이 자리 오겠다고 얘기하고, 잠깐 후진할 거라고 얘기합니다. 장군 치고요. 장군 치고, 음, 아, 포가 넘는다. 자, 음, 자, 다시 이 자리 올 거니까 대응수 내놓으셔야 되죠. 아, 이렇게 꼬장 부리시는 분들한테 멘탈이 털리면 안 되는데. 자, 이거 올릴 거고요. 그때 이 자리 누르고, 어, 아, 왜, 왜 이러는 거야? 자, 일단은 둘게요. 자, 이 자리 뜰 거니까 마가 와서, 아, 포가, 아, 차가 와서 지키겠죠? 안 지키네? 자, 그러면 이거 달라고 하면, 아, 이거 먹어, 먹어, 먹어. 좀 변수를 빨리 없애는 방법이 뭐 없나? 자, 일단 틀고 장군 치고 이 자리 올게요. 장군 치고 이 자리 오면은 제가 조를 하나 더 죽어도 이렇게 밀 거란 말이에요. 그때 이렇게 대차를 하자 그러면 대차하고 이거 하나 더 죽어도 제가 앞서죠. 그러면서 기물이 이렇게 되면서 이제 끝날 것 같아요. 자, 잡고 포로 살을 때려도, 아, 마로 살을 때리면 또 덤으로 해서 장기가 끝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하고, 자, 이거 잡으면 똑같은 기물이기 때문에 덤으로 제가 승리를 하겠네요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자, 마 나가고요. 원앙하고 들 때는 상대분 첫수는 잘 뒀습니다. 그 다음에 이쪽 찾기를 열고, 자, 전적 좋으시네요. 자, 여기서는 요렇게 두는 수도 있어요. 그거를 알려드려야 되나? 그냥 이렇게 두겠습니다. 지금은 아마 중앙상 나오는 원앙을 좀 많이 둘 가능성이 크죠. 이거는 옛날에는 오물이기도 하고 이렇게 올려서도 둘 수 있어요. 대차하면은, 자, 저야 좋죠. 원래 원앙은 대차를 안 해주는 게 좋아요. 자, 이렇게 두고 이렇게 뒀을 때, 아, 좋아요. 지금은 이걸 위로 올리겠다. 그러면 이렇게 싸워, 싸움을 시켜볼게요. 그럼 여기서 합병하는 게 좋을 텐데, 아, 이러면 잠깐만요. 이렇게 두고, 먹겠죠? 그러면 마로 먹어야 되나? 포로 먹을까? 포로 먹으면은 이렇게 당겨온다. 그럼 장군 친다. 와, 이쪽이 좀 약한데. 마로 먹으면은 그래도 똑같네. 자, 마로, 와, 마로 먹으면 여기가 약하네. 그럼 포로 먹는다. 포로 일단 먹어야겠다. 자, 그러면 이 자리 오고, 자, 일단 여기서 제가 여, 아, 요렇게 장군 치면은 포로밖에 못 막죠? 그때 이렇게 면으로 오면은 줄줄이 사탕으로 해서 기물을, 기물이득을 제가 볼 것 같아요. 일단 궁을 틀어야 될 것 같은데 이 막까지는 잡을 수 있을 것 같네요. 아, 일단 장군을 먼저 치고 궁을 틀겠다. 그러면은 요렇게 차를 걸면서 다리를 없애주고, 아, 그러면 같이 바꾸는 거야 뭐 상관이 없는데 저는 일단은 이걸 잡을게요. 장군 치고 일단 차까지는 잡고, 이분도 이거 잡겠죠? 그러면 이거 잡고, 음, 뭐 제가 엄청나게 이득 많이 본 것 같은데요. 자, 그러면 이제 가운데로 조를 모아오고, 그럼 변수가 또 없어집니다. 네. 자, 이렇게 두면 안 되고, 외포는 기포. 음, 일단 이렇게 둘까? 아, 이걸 이렇게 두면, 어, 장군 치면은, 아, 쉽지가 않네. 자, 기권들을 안 하셔. 자, 제가 포로, 포가 하나 더 많, 많고 양졸도 많고, 그래서 유리하게 둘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다리가 없네. 자, 어, 이렇게 두고, 이 포를 좀 활용해야 되는데, 음, 일단 병 전진하고 마포대하자고 이렇게 둘 수도 있어요. 포가 이 자리 넘어갈 수도 있어, 사선으로. 음, 지금은 요렇게, 지금 마가 더 귀한 그 기물이라 이렇게 두고, 아, 요건 뭐 지켜, 이렇게 피해주면 되고요. 이제 멱 같은 데를 막으면서 두시면 돼요. 일단 멱을 막아서 못 움직이게 한다는 그, 그런 마음으로. 자, 이렇게 해서 이걸 두, 두면은 일단 걸렸을 때 하나 더 또 잡을 수 있네요. 잡고 여기 하나 걸려 있고, 네, 이렇게 걸려 있고 피하고, 자, 지금은 요런 식으로 또 둘 수 있고요. 음, 또 이렇게 해서 가운데 걸면 가운데 또 잡았네요. 자, 잡아주고 이것도 이렇게 피해주고, 자, 궁이 지금 부동입니다. 자, 말을 걸고요. 말을 걸었을 때 장군을 치면 요게 또 죽는데, 자, 장군 치고 그러면 옆으로밖에 못, 이동 못 하는데 그때 요렇게 장군 치면, 네, 수고하셨습니다.